여러분 안녕하세요, 레스입니다. 어저께나 <clears throat> 방송은 안 보여드렸는데, 제가 사신 아지트를 아주 조그맣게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. 이제 오늘 조금이라도 사신 학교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왜 웃었지? 네, 죄송합니다. 아니, 저 못 만들었죠. 이거 제가 실크 상자에 넣어놨어요. 사신 공부. 이거. 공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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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기. 너무, 너무 하는데, 위대한 사신이 돼야 되니까 이 정도는 해줘야죠. 가운데다 넣고 싶어서 가운데 놓고 다닙니다. 그럼 여기 옆에? 아니면 좀 멀리 갈까? 사신학교를 만들어야 되는데 어디에다가 만드는지는 아직 못 결정했거든요. 여기 될까? 여기, 아니, 여기는 이게 사신 아지트니까 석영블럭을 안 챙겨갖고 그냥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. 근데 제가 딴 월드에서 엄청 큰 집을 만들었거든요. 스토리 해봤죠? 근데 사신학교 어디에다가 하죠? 여기 할까? 여기 하도록 하겠습니다. 굳이 안 해도 되는데. 여기 싫으니까 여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왜 나가야지? 이거는 좀 내가 왜 파괴했지? 아니구나. 이렇게 사신 학교를 이렇게 만들어 보고 싶었어요. 울타리 여기에다가 해놓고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어요.
안 되네? 죄송합니다. 안 되네. 여기다가 해놓을까? 발판이 더 좋죠? 손잡이도 했는데 전 손잡이를 사용하는 게 좀 싫더라고요. 은근히 보일 수도 있죠, 이거. 이렇게 은근히 보일 수가 있죠? 은근히. 저는 여기다가 설치 안 되네. 여기 되나? 된다. 여기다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제 제가 건물을 만들어야 되는데요. 제가 좀 하거든요, 마인크래프트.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, 이거죠. 레오의 마인크래프트 실력. 그러면 제가 계단을 한번 해볼게요. 왜냐면 계단 설치하는 것도 좀 멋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갖고 여기다 하면 이거죠. 이거죠. 석영판. 석영판이 그 위로 하면 아주 좋은 것 같아요, 저는. 이렇게요. 네, 흰색을 좋아하거든요. 근데 석영을 싫어하는 분들은 그냥 석영을 부셔도 돼요. 아니면 딴 블럭 쌓거나. 이렇게 할까? 네. 아주 이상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나 어쩌지? 어떡하죠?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, 왜 안 되지?
근데 이거 너무 복잡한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이거 여기를 이렇게 저 왜 이건 안 할게요. 이렇게 이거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이렇게. 아, 도티TV 올라왔네요. 제가 도티TV를 아주 좋아하거든요. 구독했어요. 아닌가? 그냥 이거 안 할까? 맨날 복잡하네요. 그냥 성현방도 아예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. 도티TV 보러 가야 되는데? 괜찮을까? 시청자분들이 이거 좋아할까? 8분이면 안 좋, 너무 짧은 것 같은데? 아, 뭐죠? 아, 뭐죠? 아, 뭐죠? 아, 뭐죠? 그냥 이거 안 해야겠다. 네, 이렇게. 아니, 내가 왜 그랬지? 제가 할래요. 이제 혼자 만드는 거예요, 진짜. 그래서 아지트가 <laughs> 난 거 같은데, 분위기가.
톡! 네, 제가 사신 스킨으로 돌아왔습니다. 어호! 아지트로 한번 들어볼까요? 들어가 볼까요? 내가 아니구나. 나 교장쌤 아닌데. 내가 교장쌤이라네. 다들 이렇게 하도록 하여라. 오늘의 숙제는 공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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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기입니다. 오늘은 좀 덜 하죠? 원래 맨날 공부만 했죠. 열밤다. 근데 오늘은 쉬는 것도 하나 있습니다. 케이크 드릴까요? 케이크 드릴게요. 여기 있나? 와, 멋있다, 이거. 내 엔더진주 어디 있지? 나 엔더진주 필요할 것 같아. 이 케이크를 드리도록 하죠. 아닙니다. 그냥 안 쓰도록, 안 먹도록. 응? 사신학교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왜 여기로 왔지? 넘어야 되는데. 넘을 수 있을까? 문 넘었다! 너무 멀리 간 것 같아. 너무 멀리 갔어. 아, 또 너무 멀리 간 거. 이만큼만 만들고 엔딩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제가 아지트도 보여드렸고요. 사신학교도 좀 만들었어요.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죠. 꼭꼭! 그럼 저는 이만 안녕!